제가 오늘부로 23주 3일차 되었거든요. 제가 지난번에는 임신 15주차까지 후기를 공유를 했었는데 그 이후로 23주차까지는 어떤 이제 변화가 있었는지 그거를 좀 공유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체중 변화인데요. 제가 16주차까지가 56kg이었어요. 그때쯤 입덧이 끝나면서 입이 터지기 시작해가지고 좀 많이 먹어서 그런가 17주차에서 19주차까지 갑자기 확 찌더라고요. 거의 뭐 일주일에 1kg씩 이렇게 증가해가지고 19주차까지는 58.5kg 정도까지는 그냥 갑자기 쭉 쪘었어요. 그리고 이제 20주차에는 이제 명절이 있고 이러니까 그때는 좀 몸도 피곤하고 뭐 이래저래 하는 일도 많고 계속 뭘 챙겨 먹고 이러는 게 아니었어서 그런지 그때는 이제 조금 체중이 크게 증가는 하지 않고 있다가 명절 갔다가 와서 21주 2일차 되는 날 병원을 갔었는데요. 그때 이제 체중이 원래 쪄야 되는 거보다는 좀 더 많이 쪘다는 얘기를 하셔가지고 지금은 나름 이제 먹는 거를 좀 관리를 하고 있어서 그런지 병원 갔던 날이 59.3kg였는데 23주 3일차인 오늘은 60.1kg, 그러니까 60.17 오늘 아침에 나왔거든요. 나름 지금은 잘 관리하고 있다고 생각은 하거든요. 지금 이제 체중 조절한다고 칼로리도 계속 계산을 해서 먹고 있고, 제가 원래 먹던 거보다는 이제 양도 줄이고, 제가 원래는 단 거를 지금 임신해서 원래 먹던 거보다 진짜 한 4-5배는 더 먹고 있었어요. 특히나 과일도 그렇고 과자류? 그런 거 간식을 진짜 많이 먹고 있었는데 이제 그거를 지금 확 좀 줄인 상태예요. 제 혹시 체중 조절 브이로그를 지난주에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거기에 나와 있는 것조차도 사실 간식을 좀 많이 먹고 있는 거긴 하거든요. 근데 그게 제가 한참 지금 16주부터 막 입 터져서 먹을 때보다는 덜 먹고 있는 거라서 제 나름대로는 지금 막 참고 참으면서 조절 중입니다. 목표가 다음 검사 때까지, 다음 검사가 임당 검사예요. 그때까지 그냥 쪄도 되는 체중인 1.5kg 정도만 쪄서 가는 게 제 목표예요. 1.5kg에서 2kg 정도. 근데 지금 오늘 날짜 기준으로 12일 남았는데 지금 0.6kg 정도가 앞으로 남았거든요. 급하게 말고 이렇게 계속 천천히 찔 수 있도록 계속 노력은 할 예정이에요. 그리고 제가 이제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월요일 날 오후에 비가 와가지고 오후 산책은 못하고 낮에 이제 회사에서 점심시간에 식사하고선 산책을 했었어요. 그때 이후에는 계속 이제 오후에 어차피 강아지 산책도 해야 되니까 계속 오후 산책을 했어서 그런지 칼로리 지켜서 먹는 것 자체가 잘 유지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체중 조절 제 나름대로 하고 있는 것처럼 계속 이렇게 할 예정입니다. 그 다음 신체 변화인데요. 배가 진짜 많이 나왔어요. 이제 약간 이 동그라미의 그 형태를 갖추고 있는데 사진을 좀 보시면 10주차 때가 이랬고요. 그리고 요게 한 13주차쯤? 12주, 13주차쯤 됐을 때. 그리고 이 사진이 한 19주차쯤. 요게 명절 때 찍었던 건데 21주차. 그 다음이 22주차. 이렇게 제가 촬영을 한 거거든요. 점점 배가 나오는 게 좀 보이시죠? 오늘 기준으로 이렇게 나왔어요. 요만큼 나왔는데 이게 화면으로 보는 것보다 지금 훨씬 더 많이 나왔어요. 실제로 보면 진짜 배가 엄청 나와 있어가지고 지금 약간 원래 허리 살짝 수그려서 뭐 걸레질 하거나 이러는 게 무리는 아니었는데 지금 허리가 엄청 아플 정도로 이 무게가 하중이 좀 엄청 심한 큰 상태예요. 검사 받을 때 선생님이 이제 아기는 404g 정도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길이는 25cm 정도가 될 거라고 하는데 25cm면 요만한 거. 지금 요만큼이거든요. 요만큼? 요만큼이 <laughs> 애기 지금 요만한 애가 지금 여기 이렇게 있는 거예요. 몸에. 저표가 이렇게 좀 이렇게 쭈그려져가지고. 아무튼 23주 차인 지금은 배가 굉장히 동그랗고 큰 상태입니다. 그리고 살집인데요. 임신을 제가 하니까 평생 약간 살이 붙지 않던 그 부분에 살이 붙기 시작했어요. 특히 저는 이제 여기 골반 위로는 원래 살이 아예 안 붙고 진짜 갈비뼈가 가만히 있으면 갈비뼈가 좀 이렇게 훤히 보일 정도로 살이 없었는데 가슴에 살이 붙으면서 이렇게 커지니까 여기 옆쪽 있잖아요. 옆쪽으로 이렇게 살이 이렇게 붙더라고요. 근데 이게 여기만 붙는 게 아니고 요만큼에서 여기 팔뚝살 있죠? 요 부분. 요 부분도 살이 붙고 그리고 요 근처에서 다 붙어요. 제가 원래는 쇄골뼈가 좀 많이 드러나 있었는데 여기에도 이렇게 살이 조금 붙어가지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요만큼이 두툼해진 느낌? 두툼해진 느낌이 있어요. 저는 원래 이제 살이 찔 때 딱 골반 밑으로가 엄청 쪘었어요. 엉덩이나 허벅지 이런 쪽에 튼살이 엉덩이에만 이렇게 생기는 정도였는데, 그래서 저는 임신을 하게 되면 엉덩이나 허벅지가 조금 더 도드라지게 살이 찔 줄 알았어요. 근데 여기는 옛날 바지 이렇게 입어보면 크게 차이가 지금은 없는 상태예요. 아직은 주수가 다 안 차서, 그러니까 뭐 살이 그렇게 많이 찌는 주수가 아니어서 이 정도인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제가 원래 살찌던 데는 안 찌고 원래 안 찌던 데는 지금 좀 많이 이렇게 좀 두툼하게 붓고 있습니다. 이것도 제가 막달 되면, 마지막 달 되면 또 여기도 쪘는지 뭐 아니면 지금이랑 비슷한지 이런 것도 후기 같이 공유를 좀 해드릴게요. 다리 같은 경우에는 그냥 좀 저녁에 마사지도 하고 다리 이렇게 좀 올리고 있다가 자거든요. 스트레칭도 많이 하고. 그렇게 하고선 그 다음날 되면 이제 그 붓기는 싹 빠져서 원래 다리 상태로 다시 돌아오고 계속 그거 이렇게 반복 중이에요. 이제 살이 될지 붓기가 이제 좀 더 부을지 이거는 아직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여기저기 막 이제 후기 같은 거를 보다가 많은 분들이 이 임신을 하게 되면 흉통 사이즈가 커진다는 얘기를 좀 들었었어요. 근데 제가 원래 이제 일반 성인 여자 기준으로 했을 때 이 흉통이 좀 작았거든요. 요 통이. 래시가드 같은 것도 키즈 입으면 <laughs> 들어가고, 지금 가슴도 작았으니까 키즈 입으면 들어가고 그래가지고 흉통이 좀 일반 성인 여자보다는 작으니까 아기를 품기 위해서 조금 더 많이 커질 줄 알았거든요. 다른 분들보다. 근데 제가 지금 계속 요런 쫄티, 지금 여기 입고 있는 이 목티 같은 거 있잖아요. 목폴라가 늘 헐렁한 만큼 헐렁해요. 딱 요 흉통 있는 자리는. 아직은 커지진 않은 상태입니다. 이것도 막달쯤 되면 또 달라질 수 있으니까 그때 가서 만약에 좀 변화가 있으면 그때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그 다음 피부 변화인데요. 피부는 지금 <laughs> 너무 지금 할 말이 많은데, 제가 이제 신랑한테 오전에 너무 심해가지고 일반 카메라로 찍어서 지금 보낸 사진이 이건데 조금 심하죠. 이것도 심지어 필터가 좀 들어간 상태예요. 지금 무슨 진짜 사춘기 아이처럼 엄청 빨갛고, 그리고 이게 계속 간헐적으로 그 좁쌀 여드름같이 확 올라왔다가 어느 날 또 가라앉았다가 확 올라왔다가 가라앉았다가 이걸 지금 반복 중이에요. 이게 심지어 피부과에서 준 그 연고도 아예 듣질 않더라고요. 이제 바르고 자도 그 다음날 일어나도 지금 똑같은 상태고 계속 그래가지고 어차피 이거 연고 같은 거는 많이 안 바르는 게 좋잖아요. 아기한테도 그렇고. 그래서 이제 지금은 이제 아예 안 바르고 있는데, 처음에 제가 이제 피부과 시술이라도 좀 받아야 되나 싶어가지고 막 인터넷 찾아봤어요. 이런 경우에는 무슨 시술을 받아야 되는지, 뭐 얼마 정도 드는지 그런 걸 확인해 보려고 찾아보는데, 저보다 조금 더 먼저 임신을 하셨고 피부가 많이 뒤집어졌던 그런 분이 이제 출산을 하고서 이제 블로그에다 글을 쓰신 게 있는데, 여기다가 돈을 쓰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본인이 이제 피부과 시술을 엄청 많이 이제 돈을 투자를 해서 받는데 낫지 않는데요. 출산을 하고 한 지금 2년 정도가 흐른 뒤라고 하시더라고요. 지금 그 정도 되니까 이제 좀 많이 가라앉았, 한 80% 정도는 돌아왔다고 하시는데, 이게 출산을 하지 않고서는 이 임신 때문에 뒤집어진 피부는 어떻게 고칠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화장품이나 뭐 시술 같은 거에 돈 쓰지 말라고 그러셔가지고 저도 그냥 최대한 <laughs> 그냥 참아보려고 이렇게 거울 가끔 이렇게 보는데 좀 이게 계속 거슬리잖아요. 그럼 이렇게 좀 흐린 눈으로 이렇게 보고 그냥 빨리 로션 바르고 그냥 거울 안 보고 그래요, 지금. 어쩔 수 없는 거니까. 근데 피부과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요. 대부분의 임산부들은 임신을 하게 되면 호르몬이 안정화가 돼서 피부가 원래보다는 훨씬 좋아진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늘 어디나 예외는 있잖아요. 이제 그게 저인 거죠. 예외적으로 이렇게 이제. 그래서 일단 이 피부는 지금 그냥 최대한 안 본 눈 하고 그냥 무시하고 살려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 얼굴 피부 말고도 지금 또 문제가 있는 게, 문제라고 하기에는 이것도 이제 출산하고 나면 괜찮아지겠죠? 임신소양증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보니까 빨간색으로 요만한 게 이렇게 두두두두두 올라와 있더라고요. 무슨 발진 있는 것처럼. 그래서 등도 이렇게 거울에 비춰서 보니까 이게 좀 심하게 이렇게 올라와 있더라고요. 최대한 긁지 말고 최대한 건조하지 않도록 이제 오일이나 로션 같은 걸로 관리를 해줘야 된다 그래서 최근에는 지금 오일도 바르고 그 위에다 로션도 계속 수시로 바르고 있어가지고 지금은 조금 많이 가라앉은 상태로 유지 중이에요. 그리고 태동인데요. 태동은 17주차부터 조금씩 조금씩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는 응? 이게 태동인가? 약간 이런 느낌이 있었다면 18주가 지나고 19주쯤부터는 좀 점점 빈도도 좀 더 많아지고 좀 더 세게 이렇게 치고 이래가지고, 그래서 이 태동이 좀 있기 전에는 뱃속에 애가 있긴 있는 건가? 잘 살아있는 건가? 약간 이런 기분이 있었는데 지금은 태동이 있으니까 하루 종일 그냥 뭐 일하다 보면은 이리 쾅 저리 쾅 이러니까 아, 거기서 잘 놀고 있구나. 잘 자라고 있구나. 거의 하루 종일 뱃속에서 그냥 막 뛰어놀고 있다고 생각이 들 정도로 태동이 지금 되게 많은 상태예요. 하여튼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는 느낌이 계속 나요. 근데 이게 애가 계속 이 안에서 이렇게 돌아다니거든요. 뭐 위쪽이나 옆쪽 칠 때는 크게 상관이 없는데 아래쪽을 칠 때는 계속 막 찌릿찌릿한 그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화장실을 갔다가 와도 거기 이렇게 치면 또 화장실을 가고 싶고 그런 느낌이 계속 있어서 그때가 좀 제일 불편하긴 한데, 그래서 일단 혹시 몰라서 <laughs> 제가 요새 화장실 안 가고 싶어도 그냥 시간만 되면 화장실 막 갔다가 와요. 혹시 모르잖아요. 이렇게 잘못 쳐가지고 엇 하고 나올 수도 있으니까. 임신을 하면 이게 그냥 요실금이 생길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혹시라도 그런 이제 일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밖에서 당황스럽게 그럴 수도 있으니까 그러기 전에 그냥 화장실을 자주자주 계속 갔다가 와요. 그리고 이제 몸 상태인데요. 입덧이 일단은 제가 15주 이후로 없어졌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제 저희 언니가 저보다 7주 정도 이제 주수가 늦어서 얼마 전까지 입덧이 되게 심한 상태였어요. 그래서 지금은 입덧이 아예 없냐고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없다고 일단 얘기를 하고 최근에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느글느글 하더라고요. 속이 진짜 약간 미세하게 느글느글하고 입덧이 이제 심할 때보다는 지금 사라져서 둔해져가지고 아예 그 느낌을 그냥 무시하고 살아서 이거를 못 느낀 것 뿐이지, 그거를 이렇게 좀 집중을 해서 생각을 해보면 이 계속 미세하게 느글거리는 거는 계속 있어요. 최근에도 지금도 조금씩 조금씩 그게 있어요. 특히나 뭐 식사를 하고 난 뒤에 요럴 때 조금 더 심한 것 같아요. 이게 저처럼 이렇게 조금 둔해진 경우는 괜찮은데 그게 아니고 이 속이 조금 예민하신 분들은 이 정도도 약간 이제 식사 거부감도 좀 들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힘들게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23주지만 23주까지도 힘들 수도 있겠다 싶은 생각이 좀 들어요. 그리고 제가 지난주에 체중 조절 브이로그에서 같이 담았던 것처럼 22주차가 시작이 되면서 자궁수축이 좀 있었는데 체중 조절을 한다고 운동량을 늘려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일주일 동안 명절 휴가로 쭉 쉬다가 월요일날 갑자기 회사를 갔던 게 몸에 스트레스가 됐던 건지 뭔진 모르겠는데 그때 자궁수축이 왔어요. 화요일이 이제 21주차 마지막 날이었는데 화요일 저녁에 산책 1시간 이제 하고 집에 들어왔는데 일단 산책할 때부터도 배가 조금씩 조금씩 뭉치는 느낌이 있었어요. 딴 때랑 조금 다르게 좀 더 많이 뭉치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근데 집에 귀가를 해서 조금 있다가부터 옆에서 진짜 호스 꽂아놓고 가스를 계속 주입하는 느낌으로 배가 점점 빵빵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부풀기 시작을 해서 한 11시쯤 잠들기 전에 이제 샤워도 하고 했으니까 바디로션 바르려고 잠깐 서 있었는데 그때 배가 너무 빵빵해가지고 서 있는데도 배가 아플 정도로 많이 부풀어 있었어요. 근데 이 상태로 이제 배가 아예 쫙 뭉치기 시작을 했고 제가 그러고선 이제 빨리 누워야겠다 싶어서 누웠는데 보통은 배가 뭉칠 때 제가 누워있으면 한 10분도 안 돼서 한 5분에서 10분이면은 그냥 조금씩 조금씩 풀리거든요. 근데 제가 한 2시간, 3시간 정도 이게 너무 불편하니까 잠이 잘 안 와서 한 1시, 2시까지도 계속 이렇게 좀 뒤척거렸는데 그때까지도 계속 배가 이제 뭉친 게 안 풀리더라고요. 근데 그대로 살짝 잠이 들었는데 한 30분에 한 번씩 계속 깼어요. 배가 너무 불편해서 계속 깼는데 그게 제가 이제 거의 마지막에 이제 본 게 한 4시, 5시 정도까지. 좀 무섭잖아요. 그래서 다음날 회사를 쉬고 바로 이제 병원에 갔죠. 그랬더니 이제 그 태동 검사를 하니까 자궁 수축이 그게 있었던 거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자궁 수축기가 그 다음날 아침까지도 계속 남아있다 그래서 이게 남아있는 건지 아니면은 이게 계속 이제 좀 더 심해질 건지를 좀 확인을 해야 돼서 이틀 간격으로 한 번 더 가가지고 태동 검사를 또 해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하고 만약에라도 이제 자궁 수축이 좀 더 심해져 있는 상태면 입원을 해서 그 수축을 막는 주사나 뭐 이런 거를 좀 맞아야 된다고 해서 엄청 걱정을 좀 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좀 다행히 이틀 뒤에 이제 갔을 때는 자궁 수축기도 좀 많이 내려갔고 그리고 경부 길이 쟀을 때 2. 몇 센치 이상만 되면 된다고 하셨는데 제가 5.4cm인가 그 정도가 됐어요. 경부 길이도 길고 그래서 일단은 다음 검사 때까지 만약에 아프면, 그러니까 좀 안 좋으면 오는데 그때까지는 안심해도 된다고 하셔가지고 지금은 이제 좀 안정을 찾은 상태입니다. 그 다음날은 이제 좀 괜찮아졌었어요. 가라앉아서. 괜찮아졌었는데 병원 가니까 수축기가 또 남아있다고 하니까 나는 괜찮다고 느끼는데 이게 수축이 계속 있을 수도 있구나, 남아있을 수도 있구나, 그게 좀 무섭더라고요. 만약에라도 자궁수축이 조금 있다, 그게 빈도수도 좀 되고 시간도 좀 오래된 것 같다, 그러면 무조건 다들 병원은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배가 부르고 점점 이제 불러오고 무거워지니까 누워있거나 앉아있다가 일어날 때 좀 힘들어요. 이제 움직이는 게 이렇게 좀 힘들기 시작을 했고, 그때마다 약간 배가 싸하게 뭉치는 느낌이 또 계속 들고, 이렇게 뭐라 그러지? 혈압이 이렇게 이쪽으로 모이는 느낌? 피가 모이는 느낌? 그런 밑빠짐 느낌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그냥 다 있는 것 같아서 최대한 천천히 움직이면서 조심히 움직이고 그냥 그렇게 지금 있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제가 최근 들어서 이제 생긴 건데, 만약에 이제 그냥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그냥 가만히 이렇게 있다가 움직이면 그냥 움직이는 거잖아요. 최근에 제가 그냥 앉아있다가 좀 기지개가 피고 싶어서 쭉 피는데 배에 쥐가 나더라고요. 처음 느껴봤어요. 배에 쥐가 나는 거를. 그래서 진짜 한동안 배 부여잡고 너무 아파가지고 배 부여잡고 막 이러고 있었는데 근육 뭉치는 게 좀 심해졌어요. 종아리에 쥐 나는 것도 그렇고 허벅지 뒤쪽에도 쥐가 나더라고요. 허벅지 뒤쪽에도 쥐가 나고 배에도 쥐가 나고 여기 목 같은 데도 이게 근육이 다 이제 좀 긴장이 돼 있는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목 뒤에도 제가 그냥 뭐 어떻게 하다가 목이 약간 이렇게 쥐가 난 것처럼 이렇게 삐끗한 느낌이 계속 있을 때가 있고 이래서 저녁마다 제가 일부러 스트레칭을 좀 많이 해요. 최대한. 근데도 새벽에 자다가 갑자기 배에 쥐가 나서 깰 때가 있어요. 그리고 다른 거는 다 이제 뭐 이렇게 저렇게 해서 조금 지나면 풀리고 무시하고 할 수 있다고 치는데 허리 통증은 날이 갈수록 계속 심해지고 24시간 계속 있으니까 이게 너무 힘들어요. 제가 원래도 이제 허리에서 꼬리뼈까지 그 부분이 좀 안 좋은데 이게 배가 점점 나오니까 이게 무게가 이렇게 앞에 계속 있잖아요. 허리랑 꼬리뼈 그 부분이 계속 무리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녁에 자려고 이대로 이렇게 누우면 꼬리뼈가 이렇게 눌려가지고 진짜 눈물이 날 정도로 너무 아픈데 이걸 눌러서 이렇게 마사지를 해줘야 그나마 그 다음날 풀려서 좀 괜찮으니까 그걸 계속 이렇게 좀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풀어요, 일부러. 그리고 가슴 통증은 아직까지도 책 보면은 원래 가슴 통증이 지금 좀 줄어들어야 되는데 아직까지도 있어요. 가슴은 이제 다 아픈 건 아니고 젖꼭지 부분이 제일 통증이 있는데 이게 그냥 혈압이 여기에 이렇게 몰리는 느낌으로 혈압이 높아지는 느낌? 압력이 높아지는 느낌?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뭐가 이렇게 뿍 하고 빠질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이게 한 번씩 아파요, 주기적으로. 뭐 하루에 한 10에서 15회 정도? 아침에 뭐 일어날 때도 그렇고 그냥 회사에서 일하다가도 그렇고 자주자주 아파요. 샤워하다가도 그렇고 뭐 집안일 하다가도 그렇고 어느 포인트에서 아픈 건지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렇게 주기적으로 되게 아픈 상태예요. 다음 주면 이제 제가 임신 7개월 차 들어가잖아요. 이제 거의 7개월 차면 이제 만삭을 향해 가고 있는 건데 아기 만나는 날이 이제 가까워져 가니까 좀 무섭기도 하면서 되게 기대되기도 하면서 여러 가지 복잡한 이제 감정이 좀 있어요. 아기 용품이나 이런 것도 이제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것도 좀 알아보고 있고 하여튼 그러고 있습니다. 하여튼 다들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